미리 하신 게 아니에요?
미리 한 게 아니에요.
얼마 안 되셨네요?
얼마 안 됐어요.
그러면 수익이 어느 정도?
한 달에 한 사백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많이 벌 때는 한 칠팔백 벌고.
어떻게 그렇게 바로 하실 수 있게 되셨어요?
어, 일단 요거는 약간 좀 영업 기밀이긴 한데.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마인드셋 출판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기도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베스트셀러 잘 살아라 그게 최고의 복수다 라는 책, 그 책 외에 약 일곱 권의 책을 집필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권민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대표님 책도 많이 봤지만 인스타에서 컨텐츠 하나를 봤는데 마지막에 존나 지독한 주의 이렇게 써있는 거 막 기억나거든요?
네네. 네네네. 아, 존나 독함주의.
네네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나서 아, 진짜 꼭 만나뵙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아, 네네네.
얘기 좀 들려주시면 안 돼요? 그때 이야기.
아, 네. 저는 현재 뭐 출판사 대표이기도 하고 온라인 마케팅 쪽으로 좀 특화된 일들을 좀 많이 하고 있잖아요. 컨텐츠를 계속해서 생산하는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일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제가 전공이 그쪽이라거나 원래부터 책을 쓰거나 글을 썼던 건 아니거든요. 저는 직업군인을 굉장히 좀 오래 했었어요. 고등학교부터 이제 직업군인이 되는 학교를 나와가지고 스무 살부터 서른 살까지 십 년 동안 공군 중사로 일을 했습니다. 안 맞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면서도 두려워서 그만두지 못했던 거죠. 제가 해본 일이 군인밖에 없으니까.
음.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제 용기를 냅니다. 서른 살에 나 이제 안 되겠다 해서 plan B도 없이 그냥 단순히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고 제대를 하게 돼요. 그때 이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너 어쩌려고 그러냐, 안정적인 직장 나가서 너 뭐 하려고, 너 잘 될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저는 그걸 좀 깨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나와가지고 장밋빛 인생이 펼쳐지지 않더라고요. 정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해외여행 가이드 해보고 싶어서 영어 공부했는데 이십 년에 코로나 터지고 제가 십구 년에 제대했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러다 보니까 뭐 plan B가 없이 반지하 살고 월 팔십도 못 벌면서 그러면서 뭐 노가다도 뛰고 쿠팡 배달의민족 알바도 하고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도 저는 이제 좀 포기를 계속 안 했던 것 같아요. 반지하에 살면서도 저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들 어떻게든 만나러 다녔고 돈이 없지만 커피라도 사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하다못해 손편지라도 주거나 핸드크림이라도 사왔습니다.
음.
그런 식으로 제가 먼저 부자들한테 받기보다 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기회가 찾아와가지고 재작년에 출판사에서 마케팅 팀원으로 일을 하면서 실수령 한 백팔십만 원대를 받고 일하다가 거기서 이제 열 배 이상의 일을 좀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지금은 그때보다 수입이 뭐 스무 배 이상 늘었는데요.
음.
진짜 존나 독하게 살았어요. 이게 존나 독함주의인 게 제가 생각했을 때 삶이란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평균적으로 이런 단어를 인생에서 삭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책 한 권 나오는데 보통 출판사에서는 통상적으로 일 년 정도가 걸려요.
네.
작가한테 원고를 받고 편집을 하고 디자인을 하고 하면 일 년 정도 걸려요. 근데 저는 한 달 만에 왜 못 내요 주의거든요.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평균적으로 업계 관행상 같은 그런 단어들을 저는 삭제합니다. 그런 과정들 속에서 이제 계속해서 뭔가 기회를 창출하려고 노력했었고요. 음.
회사 다니실 때도 그렇게 하셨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그 백팔십만 원 실수령액을 받았지만 백팔십만 원치의 일을 하진 않았고 제가 백팔십만 원의 가치를 가졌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 열 배의 일을 하겠다.
음.
그리고 나는 그 열 배 이상의 가치를 가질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와, 성공하겠다 혹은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엄청 명확하셨네요.
저는 명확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그냥 잘 살고 싶었어요. 사람들이 막 꿈과 목표가 되게 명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은 꿈과 목표가 별로 없거든요. 저는 그냥 잘 살고 싶었다라는 열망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결핍이 좀 컸어요. 어릴 때 못 살다 보니까 지금까지 좀 기억나는 게 아버지가 학교 오는 게 되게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아버지 차가 엄청 안 좋은 마티즈 정말 옛날 거라서 차 끌고 오면 보이잖아요.
음.
지금 생각하면 너무 죄송한데 나는 진짜 잘 살고 싶다. 누군가한테 뭔가 약간 부끄러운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그 동력으로 그렇게 계속 해오신 거네요.
네, 그리고 저는 사실 자기개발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와 잘 맞는 것 같아요. 군인일 때도 네 시간, 다섯 시간 자면서 책 읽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고
잘 되실 수밖에 없겠네요.
그때부터 좀 계속해서 노력을 했다 보니까 그 노력들이 좀 발휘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사실은 되게 전 좀 놀랐던 게 출판사에 입사하신 거는 그때가 처음이신 거잖아요.
네네.
거기서 일하시고 일 년도 안 돼서 사업을 하신 거잖아요.
그쵸, 육 개월 하고 사업했죠.
어떻게 그렇게 바로 하실 수 있게 되셨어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글을 꾸준히 썼었잖아요.
음.
군대에서도 세 권의 책을 썼거든요.
음.
돈을 버는 글쓰기에 대한 걸 잘 몰랐어요. 근데 글쓰기에 대한 건 잘 알았던 거죠.
음.
글쓰기라는 내 펀더멘털 기초가 있다 보니까 돈 버는 방법만 여기 얹으니까 날아다니는 거죠. 글을 한 번도 안 써본 사람들은 돈 버는 글쓰기를 처음 접하면 어려워하거든요. 근데 저는 글의 구조나 기승전결 잘 알고 있잖아요, 원래.
음.
그러니까 이제 날아다니는 거죠. 그리고 대충 하지 않고 그 회사 들어갔을 때 그 회사 메인 채널에 제가 컨텐츠 관리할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쓴, 제가 만든 컨텐츠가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판매량을 어떻게 역주행시키는지에 대해서도 그때 알게 된 거죠.
아.
그, 음.
그러면은 거기 가서 육 개월 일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자기 확신을 얻으셨겠네요.
정확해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자기 확신을 정말 크게 얻은 시기였어요. 내가 하면 되는구나. 나 이거 잘하는구나라는 자기 확신을 얻은 시기.
음. 그래서 바로 이제 또 시작하시고.
네, 맞습니다.
진짜 단기간에 이렇게 다 이루셨는데 다른 사람보다 되게 지독하게 산다에 대한 예시?
네. 네.
뭐 이런 게 있나요?
음, 한 번 할 때 그 분야에 대해서 미친 듯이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 산다의 기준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이천십육 년에 그 한 해 동안 사백 권의 책을 읽었어요. 직장 다니면서, 네, 네 시간 자면서 하루에 네 시간씩 책 읽었거든요.
군대에서요? 아.
근데 책만 읽는 게 아니라 기록도 했어요. 인스타하고 블로그하고 페이스북하고 원주 독서 모임하고 군대 안에 독서 모임도 하고 이 정도면 독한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냥 삶이랑 좋아하는 거였지만 그거를 완전히 결부시키셨네요. 그게 일상이네.
그것도 맞고 뭔가를 할 때 거기 미쳐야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출판사에서도 제가 육 개월 일하면서 그래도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가 일반 출판사에서는 컨텐츠 일주일에만 두세 개 만들어요.
음. 음.
근데 저는 하루에 여덟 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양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양이 이제 보장되어야지 그게 결국 질로 수렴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그렇
잘할 수밖에 없죠. 저는 이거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잘할 수 있을까를 항상 생각했거든요.
음.
책도 마찬가지. 잘 살아라 그게 최고의 복수다. 집필부터 나오는 데까지 한 달 걸렸어요. 제가 쓰고 제가 직접 편집하고 디자인도 이제 다 빨리 컨택해가지고 빨리 내야 된다.
음.
그래서 내고. 네. 감사하게 그래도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부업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부업은 제가 인스타그램 그 출판사 들어오고 나서 부업을 시작했습니다.
미리 하신 게 아니에요?
미리 한 게 아니에요.
얼마 안 되셨네요?
얼마 안 됐어요. 인스타 계정이 팔로우가 되게 중요한 거 같잖아요.
음.
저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거든요. 그 전에 저는 이 점 사만 정도 했었어요.
음.
이미 이 점 사만의 좋은 글, 약간 따뜻한 글을 쓰는 에세이 작가의 브랜딩으로 인스타를 했었는데, 출판사에 들어오고 나서 제가 소비자가 좋아하는 팔리는 글쓰기, 카드뉴스 형식의 이제 글쓰기를 많이 접하면서 이걸로 책 광고가 되는 걸 보고 저희 출판사 책들을 많이 팔았죠.
아.
그렇게 책 광고를 하는데 컨텐츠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팔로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제 계정을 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점 몇만의 팔로워들은 광고 계정을 원치 않아. 그냥 권민창 너의 예쁜 글을 보고 싶어. 근데 거기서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이 사람들 데리고 갈 것인가?
음, 음.
계정 전환을 할 것인가? 저는 계정 전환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광고라도 자기 개발이나 도움되는 컨텐츠가 좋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였고, 그렇게 책 구매를 하다 보니까 다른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나도 책 광고 너 채널 맡기고 싶다.
음. 결국에는 팔로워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거를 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 있냐가 중요한 거고, 그걸 보고 광고주가 들어온다.
음. 정말 맞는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광고주가 들어오지 않을 때는 내가 먼저 하면 돼요. 예를 들면은 컨셉을 명확하게 정하는 거예요. 카페로 컨셉을 정해볼게요. 성수동 카페에만 소개해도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많죠. 네.
왜냐면은 맨날 생기고 맨날 생겨.
계속 생겨?
네. 한 달에 열 개씩 생기고 또 없어지는 데도 있고.
<laughs>
그럼 거기에 대해서 그 카페에 대한 컨텐츠만 세 개씩만 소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컨텐츠를 만들고 그 계정들을 태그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새로 생긴 카페들이 이 계정을 눈독 들이겠죠. 그리고 이 계정에 사람들이 많이 모일 거예요.
음.
그리고 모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성수동 카페에 갈 사람은
성수동 카페에 가고 싶은 사람들. 그러면 여기가 팔로우가 크게 많지 않더라도 단단한 팬덤이 형성되고, 그럼 당연히 성수동에서 새로 카페를 개업할 사람들은 이 채널에 홍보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홍보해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현명하게 해야 되는데, 단순히 팔로우를 막 많이 모으는 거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 네.
그러네요. 돈이 안 되네요, 그거는.
돈이 안 된다. 진짜 돈이 될 거면 어그로를 막 끌어가지고 유머 계정을 만들어서 마지막에 무지성으로 광고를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사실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음. 음.
브랜딩의 측면에서는 사실 조금 별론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마 좀 개인 브랜딩에도 관심이 많으실 분들 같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명확하게 내가 어떤 걸 줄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걸 줄 수 있으면 거기서 좀 더 세분화를 시키면 좀 좋지 않을까.
네네네. 보통 그러면 광고가 팔로워 숫자가 아무리 안 중요하다 하다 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을 때 들어온다 뭐 이런 게 있나요? 아니면 단가?
음. 팔로우 숫자가 중요하다기보다는 내 이제 engagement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인스타그램에 보면 인사이트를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내 계정 인사이트가 어느 정도 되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 engagement라는 게 뭐냐면은 유저 참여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인스타 보면은 옆에 인사이트 보기가 있잖아요.
네네네.
홈 노출, 해시태그 노출, 기타 노출, 그리고 탐색템 노출이 있습니다.
음.
그 탐색템 노출이 이제 돋보기에 흔히 말하는 거기 노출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 노출이 이제 많아야 되는데 처음에는 그 노출이 좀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해시태그 노출 많이 시켜야 되거든요. 그 해시태그 노출로 성수동 카페, 성수동 카페 추천, 이런 해시태그를 계속해서 연관된 걸 쓰면은 해시태그로 노출이 되고, 그게 꾸준히 쌓이면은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되면은 탐색템이 뜰래요. 그러면 이제 돋보기에 뜨는 거죠.
아.
그때부터는 engagement가 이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내 게시물을 보는 사람들의 비율이 팔로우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지고, 그럼 그때부터는 진짜 광고에 대한 단가를 내가 정해도 되는 거고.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받기보다 처음에는 무료로 일단 내가 만들어 주겠다. 그리고 안면을 트고 계정을 꾸준히 키우면은 나중에는 이제 거기서 이제 하나당 뭐 삼만 원, 오만 원 이런 식으로 올려도 되는 거죠.
음. 음.
단가 선정도 본인이 그래서 협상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보통 광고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직접 가서 다 찍나요?
내가 직접 가서 다 찍어도 되고 그쪽에 사진을 받아도 되죠.
네. 받아서?
그게 되게 또 재밌는 게 내가 대전에 있는데 성수동 카페 추천을 운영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절대 오래 못할걸요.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장인정신 있는 사람 상관이 없는데 아니면 그냥 성수동에 사는 사람이야. 그럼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면은 힘들잖아요.
힘들죠.
그러면 사진을 받고 내가 그 예쁜 사진 그 사람도 추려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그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한번 적어보는 거죠. 사람들이 죄책감을 느껴요. 가지 않는데 내가 컨텐츠를 작성했다는 데에서 대해서.
아, 내가 경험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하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음, 네. 어, 근데 그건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그렇죠. 사실은 정보를 전달받는 것만으로도 사람들한테 이익이니까.
응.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보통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 때 혹은 부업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그때 하셨어요?
네. 근데 좀 약간 좋았던 게 저는 덕업일치를 했던 게 출판사에서 만들었던 제가 만들었던 컨텐츠들을 그대로 계정에 올리면서 이제 광고가 들어온 거잖아요.
네.
출퇴근 시간에는 출판사 컨텐츠 열심히 만들고 퇴근해서 이제 광고를 받았는데 하루에 한 시간? 하나 정도 만들었으니까
그러면 수익이 어느 정도나요?
한 달에 한 사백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많이 벌 때는 한 칠팔백 벌고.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해서.
네네.
쌓여야 되는 일이긴 하지만 진짜 직장인이 할 수 있는 부업.
최고죠. 음.
와.
그래서 한다면은 좀 단가가 높은 시장을 공략할 것 같아요, 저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책 시장 같은 경우에는 좀 단가가 낮아요. 뷰티 쪽도 괜찮은 것 같고.
뷰티.
음.
아, 확실히 인스타니까.
음, 뷰티 인테리어도 괜찮은 것 같고, 뷰티를 할 때도 그냥 일반적인 뷰티를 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뭘 좋아할지 생각하는 거죠.
뭐 인테리어?
그래서 유튜브나 그 판다랭크 사이트 같은 데 보면은 뷰티 뭐 이런 남자 미용 이런 여자 미용 이런 키워드 검색하면은 그 키워드로 어떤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왔고 어떤 게 클릭수가 높았는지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건 어떻게 찾나요? 음. 아, 판다랭크.
음, 그거 보지 않더라도 유튜브에 그냥 남자 뭐 미용 치거나 이러면은 조회수 유달리 높은 것들이 있어요. 그 컨텐츠를 갖고 와서 그대로 인스타에 이제 multi-use를 하면 되는 거예요.
꼭 인스타에서 뜨지 않아도 유튜브나 다른 데서 뜬 것도 괜찮다는 거네요.
어, 괜찮죠. 왜냐면 그건 검증된 컨텐츠잖아요.
음.
네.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럼요. 네.
광고도 돌리세요? 인스타 광고?
어, 네. 스폰서 돌립니다.
효과가 좋은가요?
요거는 약간 좀 영업 기밀이긴 한데 모든 컨텐츠가 효과가 좋은 건 아닌데요. 구매 전환이 좀 확실히 되는 컨텐츠들의 스폰서를 돌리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채널의 engagement, 도달을 올릴 수 있는 컨텐츠에 광고를 돌리느냐, 계정 상태를 좋게 하는. 두 번째는 이제 진짜 구매 전환이 잘 되는 컨텐츠에 광고를 돌리느냐, 이 두 가지.
음, 내 채널에 들어오게 하는 컨텐츠가 다르고 팔리는 컨텐츠가 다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인스타도 무지성으로 광고 돌리는 것보다 내가 한 서른 개 정도 컨텐츠 만들다 보면은 유달리 반응이 좋은 게 있어요.
음. 음.
좋아요가 평균 오십 개인데 하나만 하면 이백 개 찍힌 게 있거든요. 그거 광고 돌리면 돼요.
처음부터 광고 돌리지는 않네요.
아, 처음부터 광고 돌릴 필요가 없죠. 예.
어.
내 계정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건데.
어, 컨텐츠가 별로일 수도 있고.
맞잖아요. 컨텐츠가 별로일 수도 있고.
인스타를 주로 하셨던 이유가 있으세요?
이유는 없고요. 그냥 인스타의 유엑스 유아이 자체가 저랑 잘 맞았어요.
아, 익숙하시구나.
네. 하다 보니까 카드 뉴스도 잘 맞네. 열 장, 어, 좋아. 이렇게.
<laughs> <laughs> 뭘로 만드세요?
저희는 이제 포토샵. 네, 포토샵 못 하시는 분들도 미리 캔버스나 캔바 같은 것들로 충분히 잘 만드시더라고요.
포토샵.
네.
음, 인스타나 뭐 사실 블로그도 마찬가지지만 이, 삼 년 전에 엄청 유행해서 이제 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쵸.
음, 네. 안 끝났죠. 네.
그리고 일 년 반 전에 시작하셨는데
인스타를, 네. 인스타를 대체할 플랫폼이 있나? 좀 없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원래 인간관계 이런 부분에 대한 거 되게 많이 쓰셨잖아요.
아, 네네.
멘탈이랑.
네네.
어려우셨던 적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인간관계 하면서?
인간관계. 음, 어려웠던 적 있죠. 내가 기대한 것만큼 그 사람이 나한테 해주지 않을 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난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그걸 안 해줘.
음. 음.
그러면 난 실망하고 스트레스 받고 상처받잖아요.
음.
그 모든 인간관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음.
내가 기대한 것보다 그 사람이 나한테 신경을 못 써줄 때 실망하고 상처를 받았던 적은 예전에 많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세요?
그럴 때 해결이 안 됐죠. 그때 당시에는 막 아프고 막 짜증나고 쟤 뭐야 막 이러고 했는데 결국 제가 느낀 게 뭐냐면은 인간관계라는 건 내가 줄 때 내가 용인할 수 있을 정도만 주는 게 좋더라고요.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무언가 상품을 위해서 A라는 상품이 있을 때 이 A라는 상품을 주고 얘한테 B를 바라는 게 아니라 이 A라는 게 나한테 없어도 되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주는 거죠.
음.
제가 예를 들어서 클로이님한테 점심을 샀어요. 예전 같았으면 저는 내가 점심 샀는데 한 이 주 뒤에 연락 안 오나? 밥 얻어먹고 이랬을 거예요.
그쵸.
근데 저는 지금 정말 정확한 예로 누군가를 밥 사줄 때 가격표를 안 봐요.
맞아, 맞아.
저는 밥을 사주고 그 사람이 나한테 언제 사주고 이런 생각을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없어도 되는 거죠. 기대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게 해결이 된 거예요.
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게 되셨어요? 마음이 쉽지가 않잖아요.
일단은 지갑이 여유로워지니까 마음이 좀 여유로워졌고요. 첫 번째는.
음.
두 번째는 상대방한테 기대하고 의존해봤자 내 인생에 하나도 도움을 안 된다는 걸 너무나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뒷얘기를 뭐 하는 사람이 뒤에 있든 말든 뭐 저 악플도 하루에 한 수십 개 달리거든요.
음.
제 계정에.
어.
예전에는 일일이 반응하고 화냈었는데요. 왜 나를 저렇게 보지? 저런 사람 아닌데.
음.
이제는 그냥 차단합니다. 그냥 신경을 안 쓰게 됐어요.
음.
내 갈 길 가자.
음. 이거랑 연계해서 더 되게 궁금한 게 군대 십 년을 계셨으면 되게 싫은 사람 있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아, 맞아요. 엄청 많았어요.
근데 계속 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런 건 보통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제일 좋은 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건데요. 이 사람이 시키는 거에 대해서 딱 시키면은 그냥 알았습니다라고 얘기하고 하면 돼요. 하고 막 뭐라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수정하겠습니다 하고 수정하면 돼요. 네가 하라고 해놓고 왜 나한테 수정하라고 해? 라는 것도 그렇게 안 하겠지라는 모종의 기대거든요.
거기 감정을 안 넣는 거네요.
감정을 안 넣는 거죠. 일을 할 때 감정을 안 넣는 거 그냥.
그것도 단련을 엄청 해야겠네요. 처음부터는 안 되니까.
어, 많이 많이 연습해야 돼요. 근데 이것도 처음에는 막 자존감 막 끝까지 깎이고 막 나 열심히 했는데 막 어떻게 해 이런데 그런 사람은 그냥 빨리 갖다 줘야 돼요.
깎이죠. 네.
빨리.
그럼 내가 싫은 사람한테는 어떻게 하세요?
내가 싫은 사람한테 얘기를 잘 안 해요.
네.
네.
거리두기?
거리를 두는 편입니다. 사업을 하면서도 그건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그 싫으면은 그 싫은 이유에 대해서 저는 정확하게 얘기해요. 그 사람한테.
예를 들면요?
강의를 이제 주선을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이백 명 이상 모아준다고 해가지고 그럼 책 백 권만 구매해라 했는데 강의 전에 책 백 권 구매했나요? 이러니까 뭐, 어, 됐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갔는데 끝나고 열다섯 명인가 스무 명 정도가 이제 책을 갖고 온 거예요. 구매를 안 한 거죠. 근데 그래놓고 자기 뭐 도와달라 도와달라 이래가지고 제가 연락을 안 하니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했어요. 강의하고 나서 대표님에 대한 신뢰가 없어졌다.
음.
이거 이렇게 진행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저랑 비즈니스를 엮인 사이지 형동생 아니지 않냐.
딱 얘기하니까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어.
그런 거 있으면 딱 확실히 얘기하는 편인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도 그러세요?
친구들하고 연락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예, 가치관이 다르다 보니까 연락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어.
사람들하고 사적인 관계를 잘 안 맺어요, 저는.
오.
개인적인 관계를 별로 안 갖고 그게 더 오래 가는 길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가지고, 누군가는 막 술 마시고 저녁에 형 동생하고 오빠 동생하고 친구해야지 이 사람하고 가까워졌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저는 아니거든요.
음.
만날 때 무조건 점심, 커피, 저녁도 두 시간 이내 항상 이러거든요. 그게 장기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왜 그게 장기적으로 좋을까요?
뒤탈도 없을 것 같고 감정적으로 엮이는 게 없으니까.
아, 감정적으로 엮이는 게 없으니까. 기대감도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일이 잘못됐어.
음, 음.
그러면은 공사 구분해서 비즈니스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오빠 동생이나 뭐 누나 동생 해봐요.
음. 음, 못하죠.
그러면은 누나 어떻게 이건 못 하잖아요. 관계를 오래 가기 위해서는 서로가 노력이 필요하고 내 노력은 그런 점이다.
음.
그래서 뭐 아쉬워하는 분도 되게 많죠, 저한테 대해서.
음.
저는 이게 더 편합니다, 사실.
그쵸. 뭐 나한테 맞는 방법으로 관계를 이어가는 거니까.
네네. 네.
뭔가 의심하지 않으시는 게 되게 재밌어요.
음.
나의 생각, 나의 행동, 지금 나의 삶에 대한 확고한 게 있으신 것 같아서.
음. 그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꿈과 목표가 없다라고 확실하게 얘기하는 것도 인생은 결국 증명의 싸움이라 생각하거든요.
음. 음.
제가 지금 저는 꿈과 목표가 없어요 하면 사람들이 뭐 그럴듯해 보일 거예요. 오! 막 이러면서. 근데 팔십만 원 벌고 반지하 사는 사람이 꿈과 목표가 없다 생각해보여요. 네가 그러니까 인생 그따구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인생은 증명의 싸움이다. 네 방식대로 가되 그 방식에서 증명만 하면 된다 라는 가치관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음. 그 증명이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거면 된다.
그쵸? 어, 사회적인 뭔가 성취를 이루거나 그런 것들이죠. 음.
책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번에 나온 거.
책 속에. 예, 최근에 제가 일생에 단 한 번은 도끼를 품어라 라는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제가 팔십만 원 벌면서 반지하 살다가 서른두 살 백수에서 어떻게 일 년 만에 좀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됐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좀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제 얘기도 좀 많이 넣고, 진짜 사람들이 처음 뭔가 컨텐츠를 시작하는 사람들이나 처음 사업을 시작하고 개인적인 뭔가 도전을 시작하는 그 앞에서 망설이고 있는 분들한테 동기부여를 주는 내용도 많이 넣었으니까 이번 책은 제가 약간 단언컨대 혼을 좀 많이 갈아 넣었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책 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